안녕하세요. 토이카를 리뷰하는 남자 토크남입니다. 아, 오늘은 미성년자분들은 못 보셨을 수 있는데 한국에서 만든 오징어 게임이 넷플릭스를 통해서 전 세계적으로 지금 엄청난 열풍을 불어 일으키고 있죠. 뭐, 뭐 로블록스 게임부터 시작해서 지금 유튜브도 지금 오징어 게임에 대한 컨텐츠로 엄청나게 많이 올라오고 있는 가운데 저도 오징어 게임 <laughs> 한번 예, 뽐뿌 한번 받아볼까 해서 관련 있는 컨텐츠가 없을까 하고 찾던 도중에 일육사 피규어도 어, 오징어 게임 피규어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 중에서 고퀄로 나온 제품들 두 가지를 제가 선정을 해서 한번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먼저 첫 번째 보여드릴 거는요, 제이엠씨 피규어 예전에 리뷰를 한번 해드렸었거든요. 어, 이번에 제이엠지에서도 이걸 놓치지 않고 정말 다양한 영화 속 장면들 그리고 상상의 뭔가를 <laughs> 어, 펼친 그런 제품들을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이엠지 피규어 A에서 Q, 다양한 또 오징어 게임의 장면들을 연출할 수 있는 제품들이 나와 있고요. 지금 preview 이미지만 봐도 상당히 다양한 <laughs> 제품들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홍콩 달러로 백이십구 달러고요. 하나로 하면은 타입 하나당 만 구천팔백팔십육 원이니까 한 이만 원 정도. 뭐 그렇게 비싼 거 같진 않긴 한데 자그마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또 그걸 비싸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뭐 고퀄 피규어를 많이 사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이만 원보다 훨씬 더 비싼 뭐 오만 원, 육만 원 한, 뭐 십만 원 한 제품들도 많기 때문에 뭐 이 정도는 착한 금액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한번 살펴볼까요? 어, 이게 limited time pre-order로 지금 제품을 받고 있고, 지금 주문을 하게 되면은 십일월 달에 어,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예. 그리고 뭐 delivery 옵션은 보니까 음, 국제 배송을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뭐 마카오, 타이완, 홍콩, 차이나 뭐 요런 쪽으로 한다고 하긴 하는데, 이 사이트 말고 제이엠씨 피규어를 또 중개로 판매하는 곳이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어, 아마 그쪽을 통하면은 뭐 구매도 가능하지 않을까, 한국에서도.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한번 큰 화면으로 한번 살펴보면은 A, 이게 그 탈북자, 예, 정호연 씨의 그, 네, 그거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어, 맞나? 어, 그런 거 같, 같거든요. 아니면 그, 그 남잔가? 그, 그 허성태, 허성태 씨 맞나? 그리고 B, B는 이제 <laughs> 깐부, 깐부를 이제 전 세계적으로 <laughs> 어, 이, 이 할아버지도 정말 그 극 중에서 정말 그 핵심 인물로 이제 열연을 하기 때문에 많이 이제 알려진, 예, 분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알리가 그 이정재를 이제 넘어지지 않게 이제 잡고 지탱하는, 예, 그런 장면. 그리고 D는 아, 그, 아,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는데, 예, 아무튼 그 마지막에 이정재 그 동네 동생, 그리고 여기는 이제 관리자부터 뭐, 뭐 그다음 워커 뭐 이런 식으로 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I에서 K까지는 <laughs> 좀 성인 버전으로 <laughs> 뭔가 이렇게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이렇게 예, 제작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L M N 타입은 이렇게 <laughs> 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할 때 나오는 그 눈에서 센서를 해가지고 예, 움직이는 그 참가자를 총살을 하는 뭐 그런 어, 정말 이런 것도 예쁘게 잘 만든 것 같고, 요거는 이제 관에다가 이제, 이제 게임에서 진 사람들을 이제 옮기는 그런 장면들, 네, P, O, Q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예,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정말 좀 다양하게 많이 제이엠지 같은 경우는 연출을 해줘서, 그리고 보시면은 확대 이미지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상당히 현장감이라든지 그 디테일을 세밀하게 잘 살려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역시 어, 제이엠지 가성비 피규어로는 아, 제이엠지 진짜 어, 따라갈 피규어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 있습니다. 어, 오징어게임 요 피규어도 이 장면 말고는 좀 적용시키기가 좀 애매해서 저도 살까 말까 좀 고민은 하고 있는데, 만약 이런 또 장면들 연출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구매하셔도 또 한정 판매니까 정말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아무튼 뭐 이런 피규어들도 정말 디테일하게 잘 표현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 장면들 진짜 진짜 정말 디테일하죠. 뭐 백육십사 스케일 사이즈 아시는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불, 뭐 불과 뭐 한 이, 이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도 안 될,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그 사이즈에서 이런 디테일을 뽑아줬다는 것만 해도 예, 저는 정말 훌륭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요렇게 해서 제이엠지 모델 요렇게 예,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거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백육십사 피규어 중에는 진짜 끝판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어, 나노어 아트라고 이것도 홍콩에서 제가 알기로는 제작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홍콩에서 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지금 음, pre-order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 가지가 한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팀 A, 팀 B 해서 팀 A는 frontman 하나랑 triangle soldier 둘, 그러니까 총까지 가지고 있는 거. 그 다음에 팀 B는 어, circle worker, square manager, triangle soldier 요렇게 한 개씩 해서 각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나오, 나노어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뭐 말레이시아, 필리핀, 타이완, 뭐 타일랜드, 싱가폴, 미국, 베트남 요렇게 판매하는 업체가 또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데서 뭐 직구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미지 한번 살펴볼까요?
어, 여기는 연출을 진짜 예쁘게 잘했죠. 뭐 그 극중에 나오는 장면들은 정말 알록달록하게 이렇게 표현을 해줘서 요 세트하고는 좀 다르긴 한데 그래도 요런 디테일한 장면들이 정말 좀 잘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음, 요 장면도 어, 이 옷 구김이나 이런 부분들도 진짜 예쁘게 잘 표현돼 있어요. 이게 나노 같은 경우는 가격이 좀 비싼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레진으로 어, 제작이 돼서 어, 좀 더 이게 디테일하고 이 세밀한 작업이 좀 가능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장면들이 이제 정 가까이서 봐도 조그만하지만 정말 디테일함을 느낄 수 있도록 제작이 됐고, 저도 이거 한정으로 항상 이게 판매 공지가 딱 되고 거의 뭐 한정판급이라서 뭐 주문도 하기 전에 저는 뭐 끝나, 끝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한 번도 구매를 성공 못 했거든요. 언젠가 한번 구매를 하고 싶은데 정말 정말 연출을 잘 했고, 어, 요렇게 연출을 하시고 뭐 요런 세트도 직접 만든 것 같은데 어, 진짜 멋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팀 B 같은 경우도 어, 요렇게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차피 뭐 요런 세 가지도 괜찮은데 프론트맨은 제이엠지에서는 없었잖아요. 그래서 프론트맨이 들어있는 그 팀 A가 개인적으로 좀 땡기는 것 같긴 합니다. 저는 어, 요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이미지도 있던데 요런 거, 예, 요런 식으로, 예, 어, 예, 세트부터 시작해서 요런 디테일함이 너무 잘 살아 있어서 개인적으로 예, 어, 나노도 예, 괜찮지 않나. 예, 요런 장면도 어, 멋있죠. 뭐 사진도 잘 찍은 것도 있겠지만 오, 개인적으로 예, 멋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저도 예, <laughs> 오징어 게임의 그 유튜브의 펌프를 한번 받아보기 위해서 한번 컨텐츠를 제작을 해봤고요. 어, 어떠셨나요? 뭐 아시는 분들은 이미 뭐 아시고 또 이미 뭐 preorder를 진행하신 분들도 있지만 어, 이러한 그 미니 피규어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진다는 걸 한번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오징어 게임 또 이렇게 밥 재빠르게 이렇게 제작이 되어서 어, 판매가 되고 있다는 거, 예, 알려드렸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새로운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토이카를 리뷰한 남자 토카남이었습니다. 안녕.